Stalkers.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키미입니다. 오늘은 new 컨텐츠. 항상 제 추천템을 보여드렸다면 이번에는 브랜드들의 추천템. 우리 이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자신 있다고 하는 아이템 하나, 브랜드들의 1등 아이템들만을 추려서 소개시켜드리는 스토커즈 어워즈, 스타워즈. 사실 브랜드 측에서 엄한 게 자신 있다고 하실까봐 걱정도 많이 한 컨텐츠긴 하지만 뭐 엄한 거 가져오시면 입국 컷!
아, 그럼 내가 우리 구독자들을 제일 잘하는데.
뭐 거기에 할인은 빠질 수 없죠. 자, 그러면 브랜드에서 직접 뽑은 1등 아이템들 보러 가실까요? 우!
Stalkers.
첫 번째는 넌블랭크의 다잉 데님 셔츠와 팬츠입니다. 이 팬츠는 룩북 둘러보기 때부터 찜콩 했었던 그 팬츠예요. 셋업으로 나와줘서 각각 단품 활용도도 좋을 느낌. 딱 이 셋업을 보고 이런 말 뱉어도 되겠죠? 살짝 르메르 맛 난다. 뭔가 미니멀하면서 모노룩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세련된 맛. 이 셋업 옵션 컬러가 두 가지가 있는데 둘 다 물 빠진 듯한 머신감이 매력적인 컬러감입니다. 브라운은 트렌디하게, 그레이시 카키는 빈티지한 매력이 넘치는 컬러감이라 제 취향 저격 컬러. 그래서 저는 단품을 산다면 브라운 데님을 살 것 같고 셋업을 산다면 그레이시 카키를 살 것 같아요. 부드러우면서 탄탄한 코튼백으로 상하의 모두 적당한 두께감인데 아무래도 셔츠는 단독 이너로 활용하기엔 두께감이 좀 있는 편이라 얇은 이너 위에 셔켓처럼 걸치는 걸 추천합니다. 아우터처럼 활용해주세요. 가슴에 둥글게 C자 형태로 스티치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 사실 요게 이너 포켓이다? 실용성 있는 예쁜 디자인은 칭찬받아야 돼. 단추 컬러감 또한 통일을 해줘서 미니멀한 무드를 주는 느낌. 이 전체적인 느낌, 분위기 때문에 르메르라고 한 거라고요. 조용조용 그만해! 팬츠에는 슬림한 재원단 벨트가 포함되어 있는데 자연스럽게 스르륵 떨어지는 길이감으로 바지 하나만 입어줬을 뿐인데 벨트 포인트까지 챙겨갈 수 있는 보너스 딸려오는 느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툭 떨어지며 셔츠는 살짝 숏하면서 팬츠는 발등 자연스럽게 덮어주는 기장감으로 담백함과 트렌디함을 적절하게 섞어준 핏감이에요. 셋업이니만큼 셋업으로 입어주시면 특유의 우아한 느낌 물씬 풍겨주면서 입어주실 수 있는데 이렇게 밑단 살짝 roll up해서 입어주셔도 예쁠 것 같고 따로따로 활용해주셔도 둘 다 활용도 높은 제품들이라 봄에 화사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그레이시 카키를, 모카무스 맛으로 트렌디하면서 부드러운 남친 룩 혹은 빈티지 캐주얼 스타일 좋아하신다면 브라운이요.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talkers.
짠! 다음은 TNGT의 오버사이즈 청키 라운드 가디건입니다. 벌써 reorder에 들어간 만큼 인기 많은 제품이래요. 뭐 1년 내내 뽕 뽑기 좋은 아이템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하면 저는 가디건이나 니트, 요런 니트 쪽을 추천하는데요. 이번 시즌 TNGT에서 예쁘게 봤던 아이템이 바로 요거였어요. 요 가디건 어딘지 모르게 우아한 느낌의 피팅감인데 전체적으로 여유로운데 기장감은 짧아서 핏은 좀 요즘 스타일 맛. 볼드한 밑단 립이 요런 핏감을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 요게 또 허리선이 좀 더 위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줘서 다리도 길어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울 혼방 원단으로 부드러우면서 폭신폭신한 느낌이라 맨살 위에 입어주는 거 완전 가능이고 짜임이 적당히 굵직굵직하고 체형 보완도 적당히 되는 스타일입니다. 또 이런 두께감이 적당히 추운 봄, 가을 시즌 아우터로 활용하기 좋고 겨울 시즌엔 이너로 활용하기 좋거든요. 세 가지 컬러로 진행되는데 블랙, 레드, 오케이. 근데 제 눈에 들어온 건 저 아이보리 스트라이프. 어머, 언니 버튼 뭐야? 누가 골랐어요? 너무 좋잖아. 어떻게 보면 이 버튼 디테일이 살짝의 genderless한 느낌을 주면서도 듬직하게 체형 보완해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오묘한 매력을 풍기게 해주는데 이 점이 정말 색달라서 좋더라고요. 이런 거 나중에 겨울 코트 위에 딱 입어주면 이 버튼 포인트 얼마나 예쁘겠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colorway 중 제 one pick은 바로 이겁니다. 버튼 때문에. 굵직한 스트라이프 패턴이 포인트가 되어주는 아이보리는 이렇게 클래식한 맛으로 입어주셔도 예쁠 것 같고 어디에나 활용하기 좋을 무난한 블랙은 우아한 느낌 살려서 요즘 트렌디한 핀스트라이프 팬츠랑 찰떡콩떡. 컬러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은 레드는 이렇게 와이드한 데님 팬츠와 무심하게 매칭해줘서 섹시하게 입어줘도 좋을 것 같네요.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talkers.
다음은 아르반의 블루베리 레인보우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팀원들이 굉장히 탐내고 갖고 싶어하는 셔츠인데요. 깔끔하게 캐주얼하게 입을 셔츠들은 은근 많은데 빈티지한 무드를 풍기면서 예쁜 셔츠는 좀 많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있었네. <laughs> 역시 아르반이에요. 감성 캐주얼로 감캐룩 좋아하시는 분들 아르반 둘러보세요. 자자, 어차피 이 셔츠는 멀리서 보면 몰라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이게 뭔 색의 스트라이프가 들어갔는지 보이지 않아. 셔츠는 핏도 중요하지만 원단감이 반이잖아. 그래서 원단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블루베리는 네이비에 차콜 섞은 듯 오묘한 컬러감에 워싱감 맛깔나게 빠진 것도 예쁘지만 이 스트라이프가 진짜 예술이거든요. 언뜻 보면 그냥 스트라이프가 아닌가 싶지만 플러스 알파로 한 줄은 네이비, 한 줄은 진한 브라운으로 교차되어 들어가 있습니다. 사소할 수 있지만 이 원단감 때문에 홀려서 데리고 오는 거죠. 어머 너무 예뻐 이러면서. 레인보우는 물 빠진 블랙 느낌의 차콜 베이스, 말 그대로 레인보우 컬러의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줬는데요. 원단만 딱 보면 쉽사리 도전하기 어려울 순 있지만 전체적인 착장을 입고 보면 은은하게 포인트 되어준다랄까? 레인보우 거의 안 보여요. 두 셔츠 모두 부드러운 듯 크리스피해서 쾌적한 터치감의 코튼 백으로 SS layering용으로 딱 좋을 얇은 두께감입니다. 초여름까지 반팔 위에 걸쳐 입으면 너무 좋을 느낌. 실루엣은 여유롭게 떨어지는 세미 오버 실루엣으로 너희 빼입 둘 다 가능하고요. 빈티지 캐주얼 룩의 정석 느낌으로 워싱감이 있는 와이드한 팬츠랑 매칭해주면 말해 뭐해요. 너무 예쁠 것 같고 이런 담백한 데님 위에 포인트 셔츠로 입어주셔도 잘 어울리면서 핀터레스트맛 코디 뚝딱일 것 같네요. 저희 모델들 피팅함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talkers.
마지막은 로맨틱 무브의 어코브 티롤리안 슈즈입니다. 올해 SS 시즌 트렌디한 슈즈로 뭐 보트 슈즈, 왈라비, Tyrolean 스타일 보자마자 왜 브랜드 1등 픽이었는지 알겠어요. 에스닉한 자수 디테일이 너무 볼드하지 않게 얇은 실로 들어가주니 남들과는 조금 다른 그 만족감이라는 게 오더라고요. 사실 너무 센 에스닉 자수가 들어간 제품은 선뜻 도전하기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이 슈즈는 디자이너님께서 입문해보기 쉽도록 그 정도 선으로 잘 눌러주셨어요. 거기에 요즘 누가 가방만 꾸미니 신발도 꾸며야지 신꾸! 탈부착 가능한 스커트 디테일과 신발끈에 달 수 있는 요 wood toggle로 신꾸 가능해서 아, 요거 되게 참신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신발끈과 이 wooden toggle이 함께 들어있는데 말이죠. 신발끈을 꺼내다가 wooden toggle이 와라라라라. 그래서 사실 흰색 하나 없어졌어요. 잃어버렸어.
제가 좋아하는 부드러운 터치감의 카프 스웨이드로 전체적인 디자인과 너무 잘 어울리죠? 일단 디자인 예쁜 거 인정합니다. 예뻐요. 저는 요즘 블랙이 땡기는 날들이 많아서 블랙으로 골랐는데 베이지 활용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와인은 컬러감이 너무 유니크해요. 외피 카프 스웨이드 싸줬고 내피도 돈내피, 가죽 가죽, outsole은 rubber sole로 접지력 체크, 인솔에는 코르크 오솔라이트 폼을 사용해서 cushioning과 통기성까지, 티롤리안 스타일로 넓적한 스타일에 적당히 볼륨감 있는 쉐입이라 다양한 팬츠들과 궁합도 좋고요. 굽도 3cm 정도로 적당히 있는 편이라 전체적으로 기능 그리고 디자인 밸런스 다 좋습니다. 사이즈는 제가 원래 245인데 250 스니커즈를 좀 여유있게 신어요. 그래서 250을 했더니 딱 좋아. 그래서 5단이신 분들은 size up을 추천드리고 정사이즈 분들은 정사이즈를 추천드리는데 아무래도 정확한 답변은 브랜드 측에 문의 주시는 게 최고랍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차분한 경우에도 와이드한 실루엣의 팬츠만 매칭해준다면 느낌 좋은 감성룩 연출 가능하고요. 개인적으로 베이지 컬러의 경우 데님과 정말 잘 어울리기 때문에 데님이 많다? 베이지 활용도 좋을 겁니다. 또 힙한 스타일과 이런 에스닉한 디테일이 은근 찰떡궁합이라 사실상 바지 실루엣만 신경 써준다면 알아서 코디 완성해주는 신발.
Stalkers.
자, 이렇게 해서 네 브랜드와 함께한 스토커즈 어워즈, 스타워즈! 항상 제 취향의 아이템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었는데 이렇게 브랜드 측의 자신만만한 아이템들을 이렇게 추천받아보니 요 경험도 색달랐어요. 브랜드 측의 의견을 듣는 것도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는 것 같기에
직접 추천드린 만큼 할인 요청도 드렸으니까요.
파워 당당! 자, 그럼 저는 계속해서 다양한 신상 리뷰, 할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요 네 제품들은 다 제가 갖고 있어요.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제가 설득당한 제품들.